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와 음악사입니다. 오늘 배울 강좌는 PTE AV Studio로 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영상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원본 그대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약간 수정을 해서 만들 것인가 두 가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본 그대로 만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먼저 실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V Studio 프로그램을 이렇게 실행시키신 다음에 빈 타임라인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빈 슬라이드 삽입, 전에 강좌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도구를 눌러주시고요. 스타일 불러오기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여기 아트쇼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면 이미지가 31장이 들어갑니다. 31장이 들어가지죠. 그러면 닫기를 합니다. 그래서 얘도 제거를 해주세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창이 뜨시면 여기 제거, 아니면 델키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31장을 import를 해야 되겠죠. 사진을. 이렇게 해서 쭉 내리신 다음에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몇 장이 import가 됐는지 32장이 들어와 있죠. 그러면 얘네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1장이죠. 지금 31장이 다 들어와졌습니다. 그러면 31장이 다 들어왔으면 요 끝부분에 대시고 쭉 왼쪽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왼쪽으로 쭉 모니터 끝쪽으로 마우스로 이동을 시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1번까지 와집니다. 네, 그러신 다음에 슬라이드 스타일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import 시켰던 스타일 파일을 적용을 누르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영상 다 만들어졌습니다. 볼까요? 이렇게 이미지들이 자동으로 다 import가 들어가졌죠. 자, 이렇게 해서 렌더링만 하시면 됩니다. 음악 넣으시고. 그런데 여기에 있는 게 요 1번에 돌아가는 그 영상 속도가 좀 빠릅니다. 그래서 약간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라요, 속도가. 그래서 여기는 120초를 주십시오. 120초. 그 다음에 여기는 90초. 여기도 90초. 여기도 90초. 네, 이래야지 영상이 조금 눈도 안 아프고 볼만합니다. 네, 이 돌아가는 것도 120초 주십시오. 그래야지 좀 서서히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쇼 칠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렌더링 하실 때는 여기 제일 밑에 걸로, 저는 계속 요 밑에 걸로 했어요. 이걸로 하시고 여기는 프레임을 60프레임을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좀 걸리시더라도 프레임을 60프레임으로 주시는 게 좋아요. 화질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수치는 그 컴퓨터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저는 최고 HD 화질로 해서 1920에 1080으로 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저장할 수 있는 공간 어디다 할 것인가, 바탕화면에 해서 여기다가 여기 뭐 포토 갤러리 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원본으로 하신 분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수정을 해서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내 문서를 들어가셔서 교체하실 분들은 내 문서, 그 다음에 여기 피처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슬라이드 스타일, 왼쪽 마우스 클릭, 슬라이드 스타일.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얘가 이미지가 이렇게 있죠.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에는 이미지에 화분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꽃을 넣고 싶으면 제가 요 파일을 넣어 드릴 테니까 이 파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하시고 창을 내려주시고, 네, 요 지금 들어왔죠? 기존에 있던 내 문서, 그 다음에 아까 들어갔던 피처 여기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하시고 슬라이드 트랜지션 더블 클릭, 왼쪽 마우스 더블 클릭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 얘를 전체적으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삭제를 합니다. 삭제를 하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방금 복사했던 요 파일들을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AV 스튜디오를 다시 실행을 시킵니다. 그러신 다음에 이미지는 몇 장인지 아니까 이렇게 해서 끌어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31장 넣으시면 되겠죠? 네, 31장 이렇게 해서 놓으시고, 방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제 그 이미지 교체해 주시고, 자, 이렇게 1번까지 쭉 드래그를 해 주신 다음에 스타일 왼쪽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기 불러드렸던 슬라이드 스타일 있죠? 네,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이 꽃이 바뀌었죠 지금? 그래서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장미꽃 화분으로 해서 영상이 나와지는 겁니다. 좀 많이 들어갔네. 네, 얘는 뒤에 거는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 1번에 1번 슬라이드, 이거는 수정하는 영상입니다. 네, 처음에 만들었던 거는 그냥 원본 그대로 만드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아까는 그냥 벚꽃 같은 화분이었는데 지금 장미꽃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1번 슬라이드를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격차 애니메이션, 그래서 타임라인에 있는 왼쪽 마우스 빈 공간에 대시고 쭉 이렇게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줍니다. 클릭한 상태에서. 그러면 요 건물 이미지를 교체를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밑에서 두 번째입니다. 건물 이미지예요. 그러면 속성으로 넘어오셔서 여기 그림, 그래서 아래 화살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요 이미지도 제가 포토샵으로 해서 만들었으니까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글씨를 넣을 겁니다. 자, 글씨 넣을 거예요. 여기서 이미지가 교체가 됐으면 텍스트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떴죠. 그러면 글씨는 여기다 쓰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영상 아트스쿨이라고 쓰겠습니다. 네, 이렇게 쓰시고, 여러분들은 여기에 영상에 맞는 예를 들어서 선주분이나 아니면 모임, 그리고 등반하신 그런 이미지를 넣으셨으면 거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맞는 이름을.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 폰트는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은, 스크롤바로 내리시다 보면은 여기 코리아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코리아, 이거는 내가 직접 집어넣은 폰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집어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 보시고 크기도 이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줄였다가 늘렸다 하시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위치 이동 하시고, 네, 적당하게 센터 잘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하얀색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러면 어떤 컬러로 집어넣을 것인가, 글씨 색을 슬라이드 스타일 3번으로 옵니다. 슬라이드 저는 노란 걸로 넣을게요.
만약에 내가 찾는 색상이 없다 그러면 2번 스타일로 오셔서 여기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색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돌려서 맞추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확인. 글씨가 좀 크다 싶으면 이렇게 좀 줄여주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얘를 복사를 합니다. 텍스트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왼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닫아주시고요. 요 마지막 6번 슬라이드도 격체 애니메이션으로 넘어오셔서 여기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미지를 교체를 해줘야겠죠? 이미지 교체해 주시고 교체해 주신 이미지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합니다. 그러신 다음에 텍스트, 복사했던 텍스트를 왼쪽 마우스 붙여넣기, 네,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창이 뜨시면 붙여넣기 하면 텍스트가 이렇게 import가 들어가졌죠? 이렇게 해서 넣으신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미지 다른 건 수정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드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제 제대로 잘 만들어졌는지. 이렇게 장미꽃으로 바뀌었죠. 네, 이렇게 해서 얘도 렌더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렌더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음악을 넣고 싶을 때는 타임라인 밑에 보시면 타임라인 버튼 있죠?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배경음악, 내가 넣고 싶은 음악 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음악을 넣으시고 효과음 넣으시는 방법은 아시죠? 그 효과음 넣으시려면은 효과음 영상 효과음 방 게시판에 보시면 있습니다. 대문 열리는 효과음이 있습니다. 그 넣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포토갤러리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천천히 잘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원본 상태 그대로 만드는 거고, 두 번째는 약간 그 화분이나 건물 조금 수정을 해서 만드는 방법이고요. 귀찮으시면 그냥 원본 그대로 해서 만드셔도 됩니다. 예, 굳이 안 바꾸셔도 돼요. 참고하시고 영상 잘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좌의 시와 음악사였고요. 완성된 영상 감상하시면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